아침 통근버스 안. 아직도 자고 있는 진희 씨.
진희 씨, 진희 씨, 도착했어요.
벌써 도착했어요?
네. 진희 씨, 진희 씨.
피디님.
아침부터 출근하느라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어, 조금 피곤하긴 한데, 저희 통근버스 타고 와가지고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아니면은 한 시간 더 일찍 일어나야 되니까.
그렇구나. 이제 출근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럼 같이 가실까요?
좋아요.
여기가 제 자리거든요. 앉아서 업무를 봐볼게요.
진희 씨, 지금 무슨 업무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저는 경영기획팀이라서 지금 기사를 작성하고 있어요. 저희 기업이 이번에 고용 우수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관련 기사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아, 고용 우수기업으로 선정됐구나. 그러면 경영기획팀은 사무 업무만 하고 현장 업무는 안 하는 거예요?
아, 저는 신입사원이어서 3개월 동안 연수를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이따가 어, 현장 실습도 나갈 예정입니다. 저희 점심시간이라 점심을 한번 먹어볼게요.
진희 씨, 여기는 중식 제공이에요?
네, 메뉴도 고를 수 있는 것 같아요. 피디님도 같이 드시죠.
좋아요. 진희 씨, 뭐 하고 계세요?
아, 저 다음 주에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곳이 또 있는데 같이 가실까요?
좋아요. 아니, 진희 씨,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아, 저 지금 탁구 치고 있었어요. 저희 회사에 탁구장이 있어서 점심시간마다 이렇게 치고 있거든요.
아, 탁구장만 있는 거예요?
아, 여기 탁구장도 있고 위층에는 헬스장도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네.
아, 여기가 헬스장이에요. 들어와 보실래요? 저는 운동 좀 간단하게 하고 다시 일을 하러 가봐야겠습니다.
진희 씨는 운동에 아주 열심이다.
진희 씨, 운동 많이 했어요?
네, 오늘 탁구도 하고 헬스도 하고 엄청 많이 했습니다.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운동 완료!
진희 씨, 이 어린이집은 뭐예요?
네? 아, 여기는 6단, 3단 다른 어린이집인데요. 어, 부산의 16개 기업이 공동으로 운영하는 직장 어린이집인데 저희 동화엔텍이 대표 기업으로 등록되어 있다고 하네요.
아, 그러면 한번 내부도 구경할 수 있을까요?
아, 당연하죠. 같이 가시죠.
진희 씨, 아직 4시밖에 안 됐는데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퇴근해야죠. 저희 금요일은 4시 반에 퇴근할 수 있습니다.
아, 정말요? 그러면 저희 오늘 첫 출근부터 퇴근까지 함께 해봤는데 혹시 소감 한마디 들을 수 있을까요?
아, 저는 오늘 첫 출근이라 굉장히 떨렸는데요. 다행히도 저희 팀원분들이 너무 좋으시고, 과장님이랑 사원님들도 잘 도와주셔서 잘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주도 화이팅해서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퇴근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동화엔텍의 사훈인 바르게 제대로처럼 바르게 제대로 성장할 동화엔텍과 지니 씨의 앞날을 응원합니다.